네. 굉장히 표정들이 밝으신 거 하나 봤어요. 네. 영화 어떻게 혹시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소리가 좀 작긴 하지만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일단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소소하게 어떤 사회적 편견에 맞서 있는 그런 사람들의 희망을 얘기하는 영화였는데요. 네, 재밌게 보셨으면 이렇게 사진 찍으시고 SNS에 좀 올려주시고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준희 역을 맡은 옥예린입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! 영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네! 빠라삐리뽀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준영 역을 맡은 최승은입니다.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? 어차피 보게 될 거 하루라도 빨리 보라고 입소문 팍팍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진기 역을 연기한 배우 권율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<laughs> 극장을 가득 메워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감동, 이미 느껴지네요. 이렇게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리라 믿고, 좋은 입소문 또 좋은 얘기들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저희도 끝까지 챔피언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하러 다닐 테니까요. 많이 응원해주시고, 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